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절망지 마라. 낙심하며 절망지 마라. 절망지 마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주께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찬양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가리라. 세상의 도망에 달하였어도 온전히 주를 믿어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찬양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삼중 저주인 영적 죽음, 가난, 질병 끊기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어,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에, 내가 범사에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정말 이 말씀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유명한 말씀이죠. 정말 영혼이 잘 돼야 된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가 넘쳐난다. 그래서 강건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이사야서에서는 어, 정말 갈망하고 악망하는 자, 사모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정말 홀 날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는 것, 그 영혼이 잘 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영혼이 잘 되면 모든 것이 잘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정말 영혼을 얘기했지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정말 저주를 끊는 것을 어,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정말 영적 죽음을 통해서 생명을 잃게 하고 영혼들이 정말 병들어서 정말 어, 처절하게 만들죠. 정말 그렇습니다. 요즘에 얼마나 암이 많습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알지도 못하는 병들도 너무 희귀한 병도 많고 또 너무나 또 가난한 사람도 많고 또, 또 부자가 되어서 정말 또 어, 잘못 살아가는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정말 그렇습니다. 영적인 죽음 또 어, 가난, 어, 질병 이런 저주를 통해서 두려움을 어, 주죠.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게 괴롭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은, 사탄 마귀는 더러운 파괴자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 거짓아비, 이 거짓 말쟁이인 이 사탄 마귀는 어떻게 살아도 정말 가난하게 만들고 어, 질병을 얻게 하고 어, 영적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져 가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을 받는다 그랬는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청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악한 마귀 정말 주는 것은 두려워하는 영, 무서워하는 영이다. 그래서 속박을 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눌리고 억울하고 포로되고 갇히게 살아간다. 그런데 복된 소, 소식, 정말 그렇으면 good news, 복음은 정말 이런 가난과 저주, 정말 영적인 어, 죽음, 사망에서 또 죄에서 건져주시고 어, 갇히고 억울하고 눌리고 포로된 자들을 자유와 해방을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영혼을 잘되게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주, 저주를 끊는 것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흙으로 빚은 불순종의 영, 아담의 그 영을 벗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정말 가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백성이 복을 받는다 말씀했죠. 불순종은 저주받는다 말씀했어요. 그것은 신명기서 이십팔 장에 나오죠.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순종하는 자의 복이 나오고 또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정말 어, 얼마나 많은 저주가 있는지를 우리가 보, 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우리가 보면 어, 도둑놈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말했어요. 좀 전에 말씀했지만 사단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정말 그래서 영혼을 정말 도둑질해서 우리들을 정말 그렇으면 저주 아래 몰아넣는 것은 바로 사단 마귀이죠. 그래서 그것에 속지 않으려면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 믿는 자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것도 믿음이죠. 그래서 저주하는 사람들은요, 아니, 저주받은 사람들은요, 매일 의심해. 야, 뭐 이거는 왜 이런 거야 저런 거야 하면서 뭐 매일 토를 다는 거죠. 매일 의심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믿음이 없는 거죠. 교회를 뭐 이십 년, 이십 년 다녀도 믿음이 없어요. 아유, 지금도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까? 지금도 성령이 역사해놔요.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뭐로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심하지 마라. 그리고 믿음이 없이 행하지 마라. 그리고 기쁨이 없는 사람에게 저주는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저주가 임해서 모든 것이 되는 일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와 기는 누구에게 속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속했다 말씀했어요. 천지도 다 하나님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모든 것이 내 안에 있으니까 다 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정말 가난과 질병과 저주 아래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야. 영적인 축복에, 축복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지 영적 죽음에 이른 사망에 일러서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 세상에서 갇히고 억울하고 눌리고 포로된 자로 살아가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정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우리가 정말 믿음을 상속받는 그 유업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인데, 우리가 정말 아브라함 자손인 것을 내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정말 아멘 하시고 따라오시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Follow Jesus 하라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께서 정말 나를 따라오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자손 맞느냐? 너는 아브라함 자손이면 믿음을 유업으로 상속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정말 동서남북 사방을 바라봐 다 내 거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는. 그렇죠? 거부를 만들어가지고 아, 아브라함과 롯이 조카라는 롯과 같이 사는데요. 너무나 막 짐승 떼가 많아가지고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부자라 막 양 종들이 너무 많으니까 막 서로 다투고 막 이러니까 둘이 헤어지기로 했어요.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말 롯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아브라함은 다 자기 마음을 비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비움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은 정말 그래서 다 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받는 것은 바로 주는 것이다 말씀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 그 나라 의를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또 말씀하신 것도 있죠. 정말 십일조를 온전하게 내면 내 창고가 넘치도록 채워준다. 누르고 흔들어서 하나님께서는 넘치도록 채워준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냥 가난의 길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 나라 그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왜 복을 안 주시겠어요? 먹고 마시는 거 정말 길거리 전도하다가도 제가 정말 그렇습니다. 받아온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주라. 그러면 내가 너를 정말 휘 되어서 눌러서 꾹꾹 눌러서 채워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넘친다는 거죠. 가난한 사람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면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나에게 꾸어준 거기 때문에 내가 갚아준다는 거죠. 하나님에게 우리는 가난한 사람을 돌볼 때는 하나님에게 꾸어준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갚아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다 빈민가니까 뭐 어려운 사람들이 많고 정말 먹을 한 끼 먹을 돈도 없어서 와서 돈 달라고 막 그러는 어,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부하지 않고 항상 있거나 없거나 주죠. 한국 가서도 뭐 진짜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만 원 주세요, 이만 원 주세요, 뭐 차비가 없어요, 뭐 많이들 와요. 그러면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네가 꾸어줬어, 그들에게 내가 너를 에, 정말 채워주리라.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을 내가 채워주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갚아주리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는 하나님의 집을 정말 풍성하게 만들고 양식이 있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하늘문을 열고 내가 부어주리라, 내 집에 풍성케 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 정말 뭐 내 집만 하나님의 집이겠어요? 남의 교회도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내가 복을 준다는 거예요. 복이 싸서 그냥 넘치도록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든다면 저주가, 가난이 내게 몰려오다가도 달아나는 것, 질병이 내게 어, 정말 몰려오다가도 떠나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죽음, 사망에 이르면 우리는 주고 싶지도 않아요. 아유, 교회 가면 더 부자인데 내가 왜 내가 더 가난하다 그러면서 막 달라고. <laughs> 어떤 사람은 교회를, 교회를 막 이용해서 막 달라 그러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내가 열심히 주님의 나라 그 나라 의를 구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성령 안에서 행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더해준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이 삼중 저주 아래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슬픈 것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것을 너희가 지켜 행할 때 정말 질병에 달아나고 가난에 달아나고 영적 죽음, 사망에 달아날 것이다. 그래서 복음은 굿뉴스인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도 낫고 해요. 그러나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정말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신명기서 이십팔 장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돼서 레마로 다가와서 그 레마의 말씀이 내 인생을 좌지우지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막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그런 믿음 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고 그 말씀이 나의 표대가 돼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또 어, 정말 여호수아 일 장을 정말 보면서 제가 야 그냥 매일 여호수아 일 장만 읽고 싶어요.
어, 여호수아 일 장을 하나님께서는요 그랬어요. 너가 이 내가 명한 이 모세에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내가 너를 다 형통케 한대요. 아니 얼마나 우리 하나님은요 정말 간단한 말씀이에요. 내 말을 네가 지키면 내가 다 형통케 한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다 형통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저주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있다가도 없다가도 없다가도 있죠. 왜? 우리가 또 많이 쓰기도 하고 또 절제 못해서 그런 것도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형통한 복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멀리 달아나니까 하나님께서는 복을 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영원히 잘되게 하는 것, 내가 범사에 감사가 넘쳐나고 강건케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앙망하는 자에게 주어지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하고 주는 자, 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의 집을 풍성케 하는 자, 양식이 떨어지게 하는, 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고 말씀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복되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저주 아래 있는 사람이 많은지 아세요? 그러니까 막 오만한 사람이죠. 교만한 사람이죠. 탐욕하고 욕심부리는 욕심쟁이들이죠. 하나님께서는 교활한 자다 그랬어요. 교활한 간교한 자들이 정말 저주 아래 있는 거라 말씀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이, 어, 어, 정말 악을 행하는 사람들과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그 사람을 이렇게 막 딱 잘라가지고 그냥 어디 이렇게 <laughs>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같이 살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거짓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과 짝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아, 왕들끼리도 악한 그 나라의 왕들과 짝하면 병들어서 너희들도 저주 아래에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패하게 만들죠 하나님께서 항상. 그래서 우리가 낭비하지 아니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거짓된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욕망 정말 교활한 그 탐욕에 정말 오만한 자들 교만한 자들의 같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저주를 끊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여호수아 일 장 아, 정말 정말 보, 보면은 그거 다 형통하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저주 어, 되는 모든 가난, 질병 이런 것들을 다 끊어버릴 수가 있다. 나를 사랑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재앙이라는 것은 정말 불통인 것이죠. 뭐가 형통한 게 하나도 없어요. 되는 일이 없는 거죠. 아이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그런 사람들은 빨리 <laughs> 정말 어, 정말 신명기서 이십팔 장을 읽고 정말 깨닫고 주님의 정말 그렇습니다. 품에 확 안겨서 정말 복되게 살아가는 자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영원히 잘 되어서 어, 정말 살아가는 것은 정말 아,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의를 행하고 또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면서 형통한 것을 자꾸 주는 것이죠. 나눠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귀 기울이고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질병을 제하시리라. 애굽에게 준 질병을, 모든 질병을 제하시리라고 출애굽기서 오 장에서는 말씀, 십오 장에서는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여호와 라파라 그래서 우리에게 질병을 치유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치료하는 여호와와 함께 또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 나라 그 나라 의를 구하면서 모든 것이 다 형통케 하는 말씀을 주야로, 율법을 정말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어서 정말 여호수아에게 약속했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정말 모든 복이 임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승리하시고 정말 저주 아래 있지 아니하고 복받는 복된 자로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